아, 이거 인터넷만 안 터졌으면 지금 그냥 아주 그냥 원활하게 됐을 텐데. 하필 딱 이걸 때 이제 터져가지고.
아,
슬 로딩 될 때가 된 것 같은데. 걔 안 보이지? 근처에 건물 같은 거 없어요?
건물 있는데 거기 다 사람 들어갔어요.
여기 있다.
뛰어서.
아, 제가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이요?
보이세요? 네, 보이세요 이제?
예, 이제 나왔거든요, 지금.
거기 가지 마세요.
아, 저기 누구 갔어요, 저기?
어? 네, 여기 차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갈게요. 이 차 끌고. 오케이. 저 있는데 오시죠. 저 있는데. 제 쪽 오세요. 제 쪽.
아, 문 열려있네, 확실히 여기.
예. 차 하나 구했어요. 차 구하고 쭉 갈게요. 여기.
예.
저기가 차 없으면 못 가거든요. 저기. 제가 노란색 찍어놓은데.
아, 잠깐만. 끊긴다.
누구 뒤 쏘고 주세요?
아니요, 끊겨서 이제.
아, 제가 운전할게요.
2번, 3번, 4번, 5번.
저 끝으로 갈게요. 저 끝으로.
예.
지금 어디로 갔냐면 이게 목표가 이렇게 갔거든요. 이렇게 약간. 그래가지고 이쪽 부분 아예 없을 거예요. 이쪽 부분. 이쪽에도 사람 좀 있을 수도 있고. 이 차 살려서 여기 파밍하고.
여기요?
예, 이쪽. 제가 찍는 노란색 여기. 이 도시.
아.
여기 차 아니면 아무도 못 와, 여기. 예, 일단 이쯤 정도까지는 올만하거든요. 사람들이 차 없으면. 네, 이쪽 라인. 저기는 아예 없어서. 여기는. 저는 차 타면은 길로 안 가는데. 무조건 산으로 가요.
차 타면서 그거 누르면서 가자, 시프트. 시프트 누르면 빨리 가요.
아, 뭐야. 무슨 풍 터진 소리 나는데, 시프트 누르니까.
아, 그러니까 부스터 나간 거예요, 부스터.
아. 뭔가 이상해. 이거, 뭐, 에너지 빨리 달고 그런 거 있어요? 그럴 것 같은데, 연료 빨리 달고.
대신 그만큼 길을 좀 빨리 달아요.
아, 어쩐지 제가 할 때는 연료가 빨리 안 달더라. 제가 운전했어. 설마 이게 그렇지, 피 안 달았고요. 와.
여기 들다 가자, 여기 창고.
예, 여기.
뭐?
저는 이 앞에. 거의 사람 없을 거예요, 여기. 아니, 템이 왜 없어, 여기?
어, 스카다.
무슨 헬멧이랑 가방밖에 없어, 이거.
어? 저 2레벨 가방이랑 3레벨 가방 둘 다 찾았다. <laughs> 와우, 3레벨 가방. 등급 없는데 3레벨 가방이야.
저는 2레벨 헬멧, 2레벨 가방. 그 다음 요 앞에.
대신 전 헬멧이 없음.
어디냐, 이게.
뭐 있는 게 없네요, 여기. 보정기. 저희 둘 다 5, 6mm네.
놀래라.
<laughs> 둘 다 5, 6mm네, 저희 둘 다.
좀 안 좋은데, 그러면. 빨리 딴 데 가자. 여기 왜 이렇게 템이 없어, 이거. 쓰레기잖아, 이거.
여기 또 있어.
어? 문이 열려있네?
아니, 저거 원래 열려있는 거야, 저건.
아, 나 문 닫히구나. 잠깐만요. 이 차를 좀 여기 안전에다 좀 숨겨놓고. 한 이쯤 돼. 저 집을 파밍하러 갈까?
<laughs> 아, 아파트로 가야겠다.
어디로 가셨어요?
저기 아파트 있는데요.
아, 그럼 제가 차 들고 아파트 쪽으로 갈까요? 이거 먹고 나서. 뭐 아파트가 더 좋아 보니까. 아, 이거 씨. 또 이거야? 너 이 자식. 쓰레기 같은 거 주지 말라고. 아, 이거 뭐 템이 없어 여기? 아니, 집 이상해 이거. 누가 뒤진 건가? 왜?
파밍 안 한 것 같은데요, 여기?
아니, 막 템이 쓰레기밖에 없어요. 파밍을 안 했는데 집 자체가 안 좋다고 해야 되나? 왜 소염기 먹고 하나.
그런 것 같은데요.
1레벨 조끼라도 입어야지 이거. 무슨 파리 소리죠 이거? 샷건. 가장 좋은 샷건 먹었고요. 샷건은 맨날, 예.
그, <clears throat> XLK요?
샷건 맨날 좋은 거 먹어. 여기가 진짜 없을 거예요 사람.
진짜 버릴 수가 없다. 차 저기다 숨겨놔야겠다. 여기.
진짜 이게 템이 별로 없다. 씨.
왜 템이 없지? 이상한데? 뭐야 이거? 벌러스 포기했어. 올라가봐 이걸. 템포 털어보라고. 붕대 씨.
어? 헬멧 3레벨 3레벨. 헬멧 3레벨 주던.
드셨어요?
예, 헬멧 3레벨.
저는 이제 투투인데 33이시겠네요 이제. 저는 옆에 작은 집 털고 있거든요.
예.
8레벨 2레벨.
별거 없다, 그냥. 오, 오, M4다. 스카 말고 M4 껴야지.
연료통 하나 먹고. AK다. AK 안 써.
뭐야.
잠깐, 내가 총이 있던가? 있구나.
뭐야.
누가 있는데 지금?
누가 쏜다. 누가 쏜, 누가 쏜, 누가 쏜, 누가 쏜.
아, 맞으셨어요?
예, 맞았어요.
아, 그럼 거기가 위험하네. 여기로 오시겠어요?
아, 뭐, 저기 머리만 쐈나 보네. 헬멧이 내가 더 많이 달았네. 뭐 어떻게 집에 머리만 두 번 맞춰.
여기 저 지금 작은 집 있어요. 작은 집.
뭐 어떻게 머리만 맞추지?
작은 집에 오실 수 있으려나 이거?
와, 존나 신기하네. 그래서 머리를 맞춘 거지?
스코프 아니면 운빨.
아니면 핵일 수도 있어. 이게 핵이 있었으니까, 이 게임도.
핵이 있다고요?
이 게임도 핵이 있대요.
이런 씨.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핵이 있다고 이거?
그쪽으로 갈게요. 첫 번째 집은 둘러보신 거죠?
여기 사람, 예. 아, 이거 사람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예, 사람, 아, 누가 더 쏘긴 했음.
아니, 거기 제가 털어먹었거든요.
예.
제가 볼 때,
예.
차를 여기다 놔두고, 여기 2층 가지 마요, 이 집은. 그 집 가지 마요.
2층이요?
예, 그 집 가지 마요. 왜 7.76mm가 여기 한 140발인가 떨어져 있었거든요, 여기 안에서.
예.
총알만? 근데 그게 140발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가. 누가 템 파밍하고 템 바꾸려고 한 거 같아요. 차 타고 딴 데 갈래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누가 있는 것 같아서.
예, 여기 템 파밍 힘들 것 같아요. 누가 있는 것 같아서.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라고? 나가볼까? 님? 어씨, 가진 줄 아네, 그냥. 아! 아, 제발! 이런 것도 못 가, 너 이 자식.
이거.
오우, 왜, 누구 있어요?
아니, 저쪽에 길 있다고, <laughs> 저쪽으로 가면 길 있다고, 이렇게.
아, 얼굴 내미시길래.
뛰시길래.
이쪽. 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총탄은 어느 정도 있으시죠? 스코프 배율만 먹으면 되는데.
네, 스코프 총알은 많이 있긴 한데, 스코프가 없어가지고.
그거 아니면 다 될 것 같아서.
와, 씨. 3레벨짜리 헬멧인데 벌써 내보다 반 달았어.
피는 안 달았어요?
회복한 거예요, 회복. 치료한 거예요.
아, 치료하신 거예요?
딱 구급상자 하나 먹어가지고 그걸로 치료한 거예요. 그거랑 진통제 하나 먹어.
<laughs> 이거 뭐야, 나는 완전 산 타고 있어, 이거. 아니면, 여기 위에다 차를 대놓고, 아, 여기 안 되겠다. 어디 숨을 데 없나? 차 대놓고, 시간 기다렸다가, 아니다, 이 밑에 내려가서 차 대놓을까? 이 집?
그냥 들어가면 그냥 들어간 게 좋을걸요?
집에요? 아,
예. 일단 파밍 안 된 것 같은데, 저 2층 닫혀 있는 거 보니까. 네, 일단 파밍 안 돼 있네요. 뒷문 다 닫혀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타임 하다가, 그래, 조심해야 돼, 여기.
템 없는데? 아, 파밍했어 이거. 파밍 돼 있어, 파밍 돼 있어. 문 열려있어요. 문 열려있어요.
그래요?
예, 여기 숨어있다가 다음 경계지역 나오면 딴 데 가죠.
예.
아, 이 집 안? 그쪽 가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 그냥, 숨어도 일단 여기 숨는 게 낫긴 한데.
저기 창문 열려있어. 저기는 확실하게 제가 봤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집 어딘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깨가지고 스카 있네, 여기. 잠깐만, 총 버리긴 버렸네.
여기 있다가 줄어들면 다음 차 타고 다른 위치 가게요. 만약 자리가 좋으면은 먹고, 이 집 안이라도.
예.
이게 분명히 누군 있는데 어딘지 모르니까 이 6층에 있을 수도 있고. 하, Red dot sight.
잠깐 확인해 볼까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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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좀 위험한데?
있어, 있어.
있어요?
2층 있어, 2층. 2층 있어, 2층 한 명 있어, 한 명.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계단에서 보면 살짝 볼 수 있거든요?
예.
계단에서 대기 타고 있어. 계단에 올라오는 거 대기 타고 있어요.
나갈래요, 여기서?
기다려봐요, 잠깐. 잠깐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아, 씨, 또 됐다, 또 됐다.
아, 이거 문 열고 나가죠. 가끔가다 떨어져서 뒤치고 온 사람도 있어요. 이쪽으로 나가서. 아까 저기 차 저거죠?
아, 저 2층 차 타고 가기도 힘들 것 같은데, 이제.
아니, 여기서 기다렸다가 나오는 거 보고 바로 뛰어가죠. 범위 줄어드는 범위 보고. 아니면 제가 차 끌고 올게요. 여기 있으세요.
예.
요 앞에 있네. 줄어드는 거 보고. 오케이, 여기. 둘이 가면 위험하니까. 빨리 빨리 빨리. 타서
가자, 가자.
바로 노란색 지역으로 갈게요, 그냥.
예.
저는 시프트를 안 써가지고 이게 연료통이 빨리 안 달아요, 저는.
와, 근데 님이 그거 저기 있을 것 같다고 말해서 다행이지.
속도 느리죠.
그냥 안 봤으면 저기 있는 거 모르고 그냥 올라갈 뻔했네.
아, 저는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에이, 딱 그 제가 올라가려고 잠깐 봤잖아요. 계단 아래서.
예.
딱 누가 계단 쪼고 있더라고요. 위에서 2층에서. 제가 본 거 한 명이에요, 한 명.
아, 그럼 본인이 쏴서 맞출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좀 불리하려나?
제가 먼저 쏠 수 있긴 한데 일단 걔가 먼저 쪼고 있으니까.
아, 그리고 쟤는 헤드 맞추고 저희는 맞춰봤자 좀 불안하니까 막는 것도 있고. 여긴데, 산을 갈까? 오케이, 이 집. 요 앞집. 요 앞집. 어때요?
뭐 사람만 없다면 좋은 자리긴 한데 여기가 사람만 없다면 열려있는 거.
아, 있다, 씨.
아니 버그인가? 방금 뭐 윽 하고 많은 소리 들렸는데 버그였네.
어디로 가지, 이거?
확실히 건물 하나 잡긴 잡아야 되는데 우리가.
돌아서. 어, 뭐야, 이거. 야식. 똥차 대지 말라고, 이씨. 여기 털었네, 이거. 아니면, 아예 산에서 매복하고 있다가, 한 턴 더 기다리죠. 맨 위 꼭대기에서 매복하고 있다가, 이거. 아, 이제 스코프 있으면 좋은데.
네, 스카프가 없어서 위에 있다고 좀 좋진 않을 것 같아요.
그 돌이, 그 앞에 돌담이랑, 어떡하지? 여기 돌담이랑, 여기 나무랑. 너무 넓긴 한데, 여기는. 아, 근데 집에 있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여기 있다가, 줄어드는 거 보고 또 차 타고 움직이게요. 차는 연료 많으니까. <clears throat> 차를 좀 옆에 치워놓을까? 아, 바로 옆에 놔둔 게 나으려나? 차,
예, 돼요 그냥. 여차하면 도망갈 때 쓰죠 뭐. 여차하면.
아,
뭐야.
왜요?
아씨, 망할 버그, 씨. 아니, 버그 때문에 또 만수 들려가지고 총 맞은 줄 알았어.
차 소리 들린다, 요 앞에서.
차 소리요?
예. 비탈길 소리 들렸어요, 약간. 요 앞에서.
예.
이쪽 방향? 아마 이 집 근처? 이 노란색 찍은 근처.
예.
차 소리 들리죠?
저기 어디로 쪼들려나. 저기 오른쪽 떨어지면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그 다음 차 타고 바로 이동하게요. 어? 여기?
아, 조금 옆이다. 그냥 걸어가죠. 그냥 좀 걸어가죠, 여기는.
여기요?
예, 어차피 바로 옆이니까. 좀 가장자리로 가죠. 좀 너무 그러다가 너무 중앙 쪽으로 오면 위험하니까. 아씨, 망할 버그 때문에 자꾸 맞는 소리가 깜짝 놀라네, 계속.
사망. 이쪽 가야 되는데, 이쪽. 이 집.
와, 아직도 UMP네, 심지어.
스나예요? 아니죠?
아니, 아까 처음에, 아까 전판에 님이 들던 그 9mm짜리 총이요.
뒤에서 때렸나 본데? 어떻게 저런 똥총으로. 9mm가 총 중에 제일 안 좋다던데?
9mm 총 중에는 그나마 제일 좋거든요, UMP가. 이게 부착되는 것도 있어가지고, 손잡이 같은 거 부착되니까. 혹시 모르니까 오른쪽 좀 봐주세요, 오른쪽 좀. 제가 왼쪽 보고 갈 테니까.
오른쪽이요? 예. 오른쪽은 없어요.
아, 이제 사람들 막 싸운다, 이제 사람들.
이제 이거를 이쪽으로 들어가서 <coughs> 31명. 뒤에서 쏘고 있네. 뒤에서 쏜다는 얘기는 뒤에서 올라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거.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저긴 차량 버리고 왔으니까 그 차를 타는 사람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펑크 낼 수도 있는데.
아, 그래, 펑크내고 올 거겠네요. 그러면
아니야. 위치 알려줄 수 있으니까.
아, 살짝 아래로 내려가야 되네. 다행히 살짝 나뭇잎에 가려지긴 하는데, 여기 집이 있어가지고 앞에.
여기 쓰실래요?
네, 여기서 깨져요.
이 자리는 안 좋았는데 그 자리는 좀 불안한데.
일단은 집문 열려있는 거 보니까 누가 있는 것 같진 않거든요, 집 안에. 굳이 열어둔 거 보니까. 근데 저기 왼쪽에 파란색 2층짜리 건물에 누가 있을지 모르니까 그건 조심해야겠네요.
파란색 2층짜리 건물이요? 어디요?
그, 제가 보고 저희 앞에 있는 건물 중에 2층이 파란색인 거예요, 2층이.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지붕 생각하고 있었어요. 딱 여기까지 되나? 딱 여기까지 되네. 와, 여기야?
아, 완전 반대편이야, 씨. 완전 반대네.
아, 이거 차 타고 가야 되는데.
위험한데, 이러면. 이러면 많이 위험한데.
아, 차 버리고 오지 말걸. 저기 뛰어간다, 사람들.
필요 완전,
제 앞에 뛰어가는 거 보이시죠? 저 정면에.
예. 아, 너무, 너무 멀다, 쏘기엔. 너무 멀리 있다.
제가 먼저 앞장설게요.
저기 오토바이 있긴 하네요, 저기 건물 사이에.
어디요? 아, 근데 오토바이는 맞으면 뒤져서.
여기요. 근데 너무, 네, 또 완전 노출돼 있어가지고 타기에 또.
이 집 위험한데. 근데 오토바이 타야 될까? 아, 근데 이게 차면은 타는데, 확실하게.
예. 아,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긴 한데, 이게. 일단, 이게 방해만 없는 가정하에 30초 안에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긴 한데, 이게.
위에 있어요, 위에 사람.
뒤에요?
아니, 위에요. 방금 봤어요.
아, 예.
예, 여기 언덕 위에서 보였어요.
아까 걔네들이요?
차라리 오토바이 타고 갈래요?
네.
<laughs> 어떡하실래요?
너무 위험한데. 그냥 어차피 도박 한번 하자, 도박. 그냥 도박 한번 하자, 도박 그냥.
오토바이 타고 가가지고 여기 제가 찍은 데 있잖아요.
예.
끝자락. 제가 갈게요. 운전하고.
그냥 도박이다, 이거 그냥. 도박이다. 어쩔 수 없.
쏘는 거 믿을게요. 아, 뭐야 이거. 잘 안 꺾이네. 안 돼. 유야?
근데 깨같이 기름은 풀이네.
에?
기름은 풀이라고, 기름. <laughs> 열려, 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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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것도 바로 뒤에 있어요.
이렇게 끝으로 돌아서 갈게요. 이렇게 이쪽으로.
예, 돌아서.
저희 맞으면 헤드샷 뜨니까 바로. 여기 어때요?
멈추자, 멈추자, 멈추자.
저기 사람 있다, 저기 사람.
아, 누구야?
바로 근처다, 바로, 바로, 바로 근처다, 바로 근처, 바로 근처다.
저희 쏘고 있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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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앞에 적 쏘는 거 같아요. 앞에 적 지나갔거든요. 저 저기.
하, 여기야?
절로 가야 돼, 절로. 응, 절로 가야 돼.
기어서 아주 기어서. 여기 가까우니까.
예. 어, 앞에 저기 있다, 앞에 저기 있다, 앞에 저기 있다, 앞에 저기.
어디, 어디 앞에, 어디.
제가 보이는 방향 보이죠? 그, 미니맵으로.
찍어주세요.
미니맵으로 제가 보는 방향 보일 거예요, 미니맵으로.
예.
제가 이렇게. 제가 보이는 나무 있거든요, 바로 앞에 나무.
예, 요 앞에요.
그쪽에 저기 있어요. 네, 제가 보이는 방향 나무 그 뒤쪽, 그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나무 뒤에 있는 건 아니고, 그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아마 누구랑 싸운 것 같다가 걔한테 총알 날라온 것 같던데.
지금,
아, 내가 빨리 이동하긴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거. 또 시간 없는데.
기어서 가죠, 기어서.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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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죠, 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죠, 바로 앞에죠.
어디요? 어디요?
바로 앞에죠.
바로 앞에 있네요. 일어서 잡죠, 이거. 아!
<laughs> 님,
아, 저 버려요, 저는.
일어서면 안 되죠.
전 버려요, 저. 두 명 있었네.
한명 기절이다. 일단
지금 기어가고 있어요. 뛰고 있다. 본인도 뛰어야 할 것 같아요.
죽였다. 일단 둘 다 죽였다.
와, 피 완전 빡빡하네, 이거.
예, 마지막 그거라서 그래요. 이제 완전 거의 마지막쯤 그거라서. 아, 바로 앞에다, 바로 앞에.
아씨.
아, 바로 앞에 있네, 씨.
아, 운이 안 좋았어, 저희가. 하필 오른쪽으로 갔는데 저희는 이게 왼쪽에 있어가지고 애들이.
바로 옆에 저기 있어서 바로.
아, 내가 일어서지 말 걸 그랬나? 한 명 잡히길래 잡으려고 제가 일어선 거였거든요.
예, 두 명이어가지고. 한 명이면 일어서면 되는.